청소 차량을 특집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암롤 트럭입니다. 압축 징계 차량입니다. 압착 징계 차량이라고 하고요. 음식물 쓰레기 처리 차량입니다. 재활용품 수거 차량입니다. 허가 역량 문서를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32대 정도의 청소 차량을 보유 중입니다. 아마 전국에서 가장 많은 청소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화트럭에서 주력으로 다루는 청소 차량을 특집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차부터 시작해서 왼쪽에 보이는 차까지 저희가 8대 정도를 도열시켜 놨고요. 주차하는 데만 몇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됐습니다. 오늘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궁금증을 해소하시기 바라면서 한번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오른쪽에 보이시는 차량은 암롤 트럭입니다. 사실 이 차량이 암롤인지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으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음식물 전용 박스가 실려있기 때문인데요. 음식물 박스는 저희들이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암롤 트럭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제일 쉬운 방법은 저기 보이시면 고리가 보이실 거예요. 저 고리에 갈고리가 있어서 박스를 내렸다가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보통 암롤은 덤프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축이 달린 암롤이 있고 안 달린 암롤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축이 달린 암롤입니다. 암롤 트럭은 저희들이 생활 폐기물 쓰레기 봉투를 담았다가 보관하는 용도로도 사용을 하고요. 건축 폐기물이라든지 퇴비 여러 가지 용도의 종합 폐기물을 다루는 용도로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암롤 트럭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이제 뒤로 보시면 압축 징계 차량입니다. 압축 징계 차량은 바로 옆에 있는 압착 청소 차량하고 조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냐면요. 가장 큰 차이는 밀판의 차이입니다. 여기 뒷면을 보시죠. 이렇게 뒷면이 막혀 있어서 통으로 된 차들은 압착 징계 차량이라고 하고요. 여기 밀판이 있어서 뚫려 있죠. 캐빈 뒷부분에 뚫려 있으면 저게 밀판입니다. 압착과 압축의 가장 큰 차이는 압축 차량은 밀판이 밀면서 회전판이 돌아가면서 안에 있는 쓰레기를 압축시키는, 그래서 말 그대로 압축형, 그 다음에 얘는 회전판이 돌아가면서 안에 짐을 계속 밀어주는 압착형, 그리고 밀판형, 덤프형으로 가장 쉽게 구분이 됩니다. 5톤 차량 같은 경우는 흔히 저희들이 말하는 생활 쓰레기, 쓰레기 봉투 있죠? 5리터부터 100리터까지 쓰레기 봉투를 주로 수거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 이제 환경미화를 하시는 환경미화원들께서 내리셔서 봉투를 던져서 얘가 자동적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안으로 밀어서 압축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이야기합니다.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그리고 이제 저희들 또 하나의 차량이죠. 음식물 쓰레기 처리 차량입니다. 음식물 처리 차량에는 주로 3.5톤하고 5톤 차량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음식물 쓰레기 같은 경우는 쓰레기 봉투를 일일이 넣는 게 아니라 사각통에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담게 됩니다. 아니면 그냥 음식물만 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음식물 같은 경우는 생활도 갈리고 사업장으로 두 가지 용도로 갈립니다. 생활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생활하면서 나온 음식물을 얘기를 하고요. 사업장은 음식점이라든지 뭐 대형 마트, 관공서 이런 데서 나오는 거를 사업이라고 합니다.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사각통을 여기 레일에 겁니다.
작동을 시키면 뚜껑이 열리고 레일이 쏟아붓는 그런 용도를 사용을 합니다. 음식물 처리 차량의 가장 큰 핵심은 뒤에 있는 파카인데요. 이 파카가 진공 상태를 완벽하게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돌아다니면서 음식물을 흘리게 되겠죠. 청소 차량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쓰레기라든지 내용물, 적재물이 절대로 도로 바깥에서 나오면 안 됩니다. 국물 한 방울이라도 나오면 민원이 바로 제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악취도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신경 써야 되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옆에 보이시는 차는 3.5톤 압착 차량입니다. 2.5톤, 3.5톤부터는 압축을 거의 많이 안 쓰고 압착을 많이 씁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차량이 QT 모델의 압착 청소차, 덤프형으로 쓰레기 봉투를 밀어주는 거, 3.5톤 마찬가지로 쓰레기 봉투 밀어주는 거. 주로 사용은 서울이라든지 길이 좁은 곳에서 쓰레기를 수거해야 되는 상황에서 주로 용이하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앞에 보이시면 2.5톤하고 3.5톤 확연하게 크기 차이가 나시죠? 2.5톤은 그냥 마이티 모델이 있고 QT 모델이 있는데 다 QT 모델을 사용합니다. QT 모델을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차피 QT 모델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2.5톤은 좁은 골목길을 들어가기 위해서 만들기 때문에 3.5톤 역시 마찬가지로 5톤 진입이 어렵고 인근 관내를 돌 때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저희들이 흔히 많이 허가용으로도 많이 있어야 되고 많이 사용하는 재활용품 수거 차량입니다. 재활용품을 수거하는 차량 같은 경우는 시청의 허가 조건에 완전 밀폐형 자동 덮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뭘 뜻하냐면요, 어느 누가 보더라도 완전하게 밀폐가 되어 있죠. 그리고 뚜껑도 마찬가지로 저기 있는 덮개가 닫히고 열려서 완전히 밀폐가 돼야 되는 그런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차량이 2.5톤, 왼쪽에 보이시는 차량이 3.5톤, 이렇게 해서 재활용 차량은 보통 2.5톤에서 3.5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2.5톤 같은 경우는 허가 용량이 조금 낮게 나오고요. 3.5톤도 뭐 한 2,500, 2,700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허가를 받으실 때 허가 용량 문서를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외에도 저희 신화트럭은 청소 차량 전문 업체답게 압착 청소차 4대 쭉 깔려 있고 암롤도 있고요. 그다음 음식물 처리 차량 쭉 있습니다. 오폐수 처리할 수 있는 버큐놀이, 그리고 살수차, 정화조 차량들이 즐비해 있고요. 그리고 또 청소 차량, 그리고 압착 청소차, 징계 덤프, 이런 차량들을 보유 중입니다. 현재 오늘 날짜로 저희 신화트럭에서 32대 정도의 청소 차량을 보유 중입니다. 아마 전국에서 가장 많은 청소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청소 차량 같은 경우는 관에서 사용하던 것들을 주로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연식이 좋은 것들 위주로 가지고 옵니다. 연식이 오래된 것들은 다른 용도로 구조 변경을 해서 판매를 하지 실제로 잘 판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연식이 좋은 것들만 구비하고 있습니다. 청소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청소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디 멀리 가실 거 없이 저희 신화트럭으로 오시면 한 방에 저희 모든 게 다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감히 자부합니다.
대표님 혹시 그 기존의 환경 사업을 하시는 분들 말고도 이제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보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에게 좀 말씀 한마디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경 사업은 나날이 발전해 나갈 수밖에 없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환경이 가장 큰 이슈고요. 요즘에는 이런 환경 차량, 특수 차량을 가지고 다른 용도로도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지금 가평 쪽에서는 잣을 실으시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너무 편리하니까요. 던지기만 하면 계속 안에서 물건을 적재해주기 때문에 잣 실으시는 분도 있으시다고 하시고, 그리고 농산품, 공산품 많이 눌러도 깨지거나 이러지 않고 계속 내가 주기적으로 던져서 물건을 꽉 채워서 운반해야 되는 그런 용도에 굉장히 적합합니다. 종이를 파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안에 넣고 자동으로 돌아가서 압축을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차량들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환경차 청소 차량 외에도 다양한 용도로 내가 용도에 맞다 그러면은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래 산업의 대세가 환경 차량이기 때문에 환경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신화트럭에서 환경 차량을 특집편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늘 진짜 야심차게 준비를 했는데요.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틀림없이 저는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뿌듯한 마음으로 오늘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화트럭 홈페이지에 가시면 다양한 청소 차량 2.5톤, 3.5톤, 5톤 압착 청소차부터 시작해서 2.5톤, 3.5톤 재활용차, 3.5톤, 5톤 음식물차, 2.5톤, 5톤 암롤 트럭, 25톤 암롤 트럭까지 다양한 트럭들이 즐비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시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신화트럭 놀러 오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 오세요.